얼마 전부터 명품을 하고 나타나는 선배, 최근 자동차까지 외제차로 바꿨습니다. 스카우트 제의라도 받은 건가 싶어 조심스레 물어보니 은밀한 대답이 나옵니다. 정말 너한테만 알려주는 건데 나만 따라하면 너도 억 단위로 벌 수 있어. 본인도 몇 차례 해봤다며 전혀 위험하지 않다는 선배. 선배의 말을 믿어도 괜찮을까요? 사례 및 교육 첫 번째 파트, 부정행위 예방입니다. 스포츠는 스포츠맨십을 기초로 한 페어플레이 정신이 중요합니다. 스포츠에서 중요시되는 가치는 공정성과 경쟁성, 그리고 불확실성인데요. 부정행위가 발생한다면 스포츠의 정신과 주요 가치를 손상시키게 됩니다. 즉 스포츠에서의 부정행위는 스포츠 전반적인 영역에 해악을 끼치며 본연을 훼손하는 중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각색된 사례들을 통해 어떤 유해 행위들이 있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프로야구 A 선수는 승승장구하는 팀의 대표 투수였습니다. 연달아 승리의 기쁨을 맛보던 팀은 무려 20승 1패라는 대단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었으며 최다승 신기록 달성을 목전에 두고 있었는데요. 모두가 신기록에 집중하고 기대하는 동안 A 선수는 다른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달콤한 유혹이었죠. A 선수에게 접근한 사람은 승부 조작을 조장하는 김브로커였습니다. 김브로커는 A 선수에게 은밀한 제안을 합니다. 이번 경기에서 3회 이내 3점의 실점을 내면 3천만 원을 입금하겠습니다. A 선수는 이 제안을 3일의 고민 끝에 받아들입니다. 당장 앞에 보이는 큰 액수의 돈을 보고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것이죠. 경기 당일 A 선수는 아침 훈련부터 컨디션이 좋지 않다며 동료 선수들에게 말했으며 몸이 덜 풀린 듯 행동했습니다. 걱정하는 동료들에게 괜찮다며 안심을 시킨 뒤 실제 경기에서는 보란 듯이 3회 동안 3점의 실점을 내버립니다. 브로커가 의뢰한 첫 미션을 성공적으로 달성하며 약속된 3천만 원을 받게 됩니다. A 선수의 적극적인 협조로 김 브로커는 수억 원의 투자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번 A 선수에게 미션이 내려집니다. 3이닝 동안 양팀의 득점 합계가 5점 이상 나오게 해라. 참 까다로운 미션이죠. A 선수는 돈을 위해 미션을 열심히 달성하려 했지만 양팀 타자의 컨디션 난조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승부 조작 실패로 1억 5천을 잃은 김 브로커. 그러나 첫 미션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A 선수를 믿고 또 한 번의 미션을 내립니다. 며칠 뒤 진행될 경기에서 첫 해에 볼넷을 던져달라는 요구였죠. A 선수는 볼넷을 위해 열심히 공을 던져 미션을 완수합니다. 경기 후에 돈을 요구했지만 이미 투자금을 잃은 김 브로커는 주지 않았습니다. 지난번의 실수로 1억 5천을 잃었으니 이번 일만으로는 돈을 줄 수 없습니다. 다음 경기 때도 볼넷을 성공한다면 이번 성공과 합쳐 6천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눈이 번쩍 뜨이는 액수에 A 선수는 다음 경기에도 열심히 공을 남발합니다. 하지만 역시 나쁜 일은 신이 도와주지 않는 걸까요? 타자들의 연이은 삼진과 땅볼 아웃으로 이닝이 종료됩니다.
이후 김브로커의 꼬리가 잡히며 구속되고 김브로커의 자백으로 승부 조작에 가담하여 3천만 원을 챙긴 A선수의 소송도 진행됐습니다. 연승하며 신기록 달성을 향해 달려가던 팀을 끌어내린 A선수. A선수의 판결은 어떻게 진행됐을까요? 승부 조작에 개입한 혐의가 명확하여 유죄로 확정된 A선수는 영구 실격 처분과 함께 벌금 5천만 원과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습니다. 본인이 주도한 일이 아니라 사주를 받은 죄치고는 너무 무겁다며 무효 소송을 진행했던 A선수. 당연히 결과는 원고 패소 판결입니다. 이처럼 승부 조작은 한순간의 유혹을 못 이겨 발을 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프로리그에 입단하기 위해 노력해온 수년의 시간이 과연 3천만 원에 넘길 수 있는 시간들이었을까요? 부당한 청탁을 받고 실제로 실행한 자는 국민체육진흥법 제47조에 의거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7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으며 KBO 규약에 따라 추가로 제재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행하지는 않고 모의만 했을 경우에는 어떨까요? B선수는 팀 내 에이스입니다. 치는 것마다 시원한 홈런, 경이로운 경기력에 모두가 팬이 될 정도입니다. 그렇게 꽃길만 펼쳐질 것 같던 B선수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당신이 3주 뒤 진행될 경기에서 3번의 삼진 아웃을 하고 팀이 패배하게 된다면 5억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B선수는 이런 제안을 몇 차례나 받았습니다. 그래서 단칼에 거절했죠. 하지만 또 한 번 걸려오는 전화. 제안을 수락하신다면 선지급으로 3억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B선수는 속는 셈치고 알겠다고 했습니다. 다음날 B선수는 실제로 3억을 받게 됩니다. 아직 경기를 뛰지도 않았는데 3억을 받은 B선수. 어마어마한 액수를 두 눈으로 확인하니 아직 받지 못한 2억이 탐나기 시작합니다. 성공적인 승부 조작을 위해 친분 있는 선수들에게 접근하여 제안합니다. 이번 경기에서 팀이 지면 2억을 받을 수 있어. 3천만 원씩 나눠줄 테니 나를 도와줘. 어떻게 됐을까요? 익명의 신고로 B선수는 승부 조작을 해보기도 전에 구속됩니다. 승부 조작을 모의하여 3억 원을 챙긴 혐의로 징역 10개월에 추징금 3억 원, 사회봉사 100시간을 선고받습니다. 이와 같은 처분과 더불어 선수 자격을 박탈당해 다시는 야구를 할 수 없게 됐으며 소속팀은 물론 프로야구 전체의 이미지 실추라는 큰 손실을 초래했습니다. 승부 조작은 스포츠 경기에서 선수, 감독, 심판 등 경기에 참여자가 경기 중 일부 플레이를 의도적으로 유도하는 모든 행위이며 경기가 시작되기 전부터 경기의 최종 결과나 과정을 미리 조작하는 것을 포함하여 말합니다. 스포츠에서 중요한 정신과 가치를 모두 무너뜨리는 행위로 스포츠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기만하는 악질적인 범죄이므로 실제 승부 조작에 가담해도 유죄, 모의만 해도 유죄입니다. 국민체육진흥법 제48조는 부정한 청탁을 받고 재물이나 재산상의 이익을 받거나 요구 또는 약속, 그리고 제3자에게 같은 행위를 할 경우에는 최고 5년의 징역 또는 5천만 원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꼭 유념하셔야 할 것은 승부조작의 불편한 진실입니다. 승부조작을 위해 실제 행동하는 사람은 선수들이기에 발각의 위험이 높고 발각되었을 시 선수 생활을 그만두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브로커와 주동자가 불법 행위로 인한 과실을 대부분 차지한 뒤 남은 금액을 선수들에게 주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항상 빠져나갈 대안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도피와 도주의 가능성이 높아 여러 방면으로 선수들에 비해 타격이 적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범죄 사실이 밝혀지면 주목을 받는 것, 질타를 받는 것 모두 부정행위에 가담한 선수에게 시선이 쏠립니다. 징역, 벌금, 영구제명, 명예실추, 재기불능 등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망가져버리는 건데요. 사건의 과정과 종말을 보면 한순간의 유혹에 빠진 선수는 결국 브로커와 주동자들로부터 이용만 당한다는 것을 쉽게 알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부조작에 가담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브로커를 통한 금전과 경제적 이득입니다. 경제적 이득하면 떠오르는 또 하나의 범죄가 있죠. 승부조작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그것, 불법 도박입니다. 불법 도박 사례도 함께 살펴보실까요? C 선수는 과거 대학 시절 토토를 즐겨 했습니다. 직관적으로 베팅을 하는 성격에 꽤 만족스러운 돈벌이가 됐는데요. 프로리그에 입단하고 난 뒤에는 목표를 이뤘다는 성취감에 경기에만 집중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슬럼프가 찾아왔고 예전과 같지 않은 경기력에 줄어든 연봉까지 C 선수를 힘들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기분 전환용으로 한번 해보라며 링크를 하나 전송해줍니다. 들어가 보니 익숙한 창이 뜨며 스포츠 토토라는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를 둘러보던 중 친구에게 전화가 걸려옵니다. 친구는 시대가 많이 바뀌어 요즘은 세금을 내지 않아 배당이 높다고 설명했는데요. 실제 확인해보니 최대 베팅 액수는 물론이며 여러 제한이 풀려 있었으며 베팅 종목도 다양합니다. 1회 볼넷, 첫 자유투 성공팀, 페널티킥 횟수. 자신을 믿어보라는 친구의 말에 C 선수는 1회 볼넷에 50만 원을 베팅합니다. 결과는 성공으로 10배에 해당하는 500만 원을 벌게 됐죠. 이 일로 C 선수는 불법 도박에 빠지게 됩니다. 본인은 프로 선수이기에 주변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들도 많고 함께 도박하는 친구에게 받아오는 정보들도 있었기에 이 정보들을 비교하고 분석하여 베팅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불법 도박으로 번 돈이 한 달에 8천만 원이나 쌓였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큰 돈에 가슴이 두근거린 C 선수는 직접 승부 조작에도 가담하며 더욱 큰 돈을 벌기 위한 판을 짜다 결국 덜미를 잡힙니다. C 선수는 결국 실격 처분과 함께 프로리그를 떠나게 됩니다. 한 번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 해보셨나요? 처음이면 봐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은 프로야구 선수입니다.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책임을 짊어져야 하는 자리가 바로 프로 선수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불법 도박은 자신이 분석하여 결과를 알 수 있는 게임이 아닌 엄연한 범법 행위입니다. 불법 도박은 이길 수 없는 조작된 구조로 이루어져 있지만 사람들의 심리를 교묘히 이용하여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생각이 들도록 유도합니다. 돈을 따낼 수 있다고 믿게 되어 빠져나갈 수 없도록 만들어버리는데요. 돈이 필요해서 호기심에 한번 여러 가지 이유로 불법 도박을 접하게 됩니다. 이후 환급률과 배당률이 합법 도박보다 높아 입출금이 자유롭다는 점을 이용하여 점점 사람들을 도박의 늪에 빠지게 만들고 있는데요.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에서 발표한 불법 스포츠 도박 시장 규모는 무려 20조 원을 넘어갑니다. 체육진흥투표권 시장 규모와 4배 차이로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죠.
불법 도박을 근절하기 위한 신고 포상금 제도가 실행 중이며 최고 5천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꼭 포상금 때문이 아니더라도 누군가 불법 스포츠 도박에 빠져 있다면 빠진 사람을 위해서 또 스포츠계의 부패 방지와 명예를 위해서라도 자부심 있는 프로야구 선수로서 필히 신고해야 합니다. 불법 스포츠 토토 신고센터 전화번호는 1899-1119이며 도박 문제 전문 상담 번호는 1336입니다. 프로 선수로서 지켜야 할 페어플레이 정신이 있습니다. 냉정한 승부의 세계에서 선수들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최선을 다합니다. 땀과 노력으로 이룬 결과이기에 승자에게는 뜨거운 찬사를, 패자에게는 아낌없는 격려를 보내는 것이 우리 스포츠인데요. 스포츠에 승부 조작이 개입되면 이러한 일련의 과정과 결과를 부정하고 기만하는 것입니다. 또한 승부 조작은 불법 스포츠 도박에 연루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두 가지는 서로 공생하며 스포츠 세계를 좀먹어가는 해악으로 언제 어디서 선수들에게 다가갈지 모릅니다. 항상 자신이 프로 선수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순간의 유혹으로 인해 본인을, 팀을, 또 한국 야구를 위험에 빠뜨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팀이 시리즈 우승컵을 거머쥐었습니다. 그동안의 수고를 털어버리며 서로를 축하하는 자리가 마련됐죠. 지난날의 회포를 풀며 한 잔 기울였더니 어느새 새벽 2시입니다. 몇몇은 이미 귀가했으며 남은 동료들은 만취 상태입니다. 저는 딱 한 잔만 마셔 멀쩡한데요. 피곤한 동료들을 위해서 운전해서 집에 데려다줘도 될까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저녁을 먹은 뒤 헤어지기 아쉬워서 동네 술집으로 향했는데요. 기분 좋게 마시며 대화를 나누던 중 옆자리 취객이 시비를 걸어옵니다. 과격한 언사뿐이던 초반과 달리 무시로 대응하자 소리를 높이며 손찌검을 합니다. 결국 참지 못하고 자리에서 일어난 나 똑같이 대응해주고 싶습니다. 먼저 손찌검을 했으니 맞서 싸워도 정당방위 아닐까요? 두 번째 파트, 품위 손상 행위 예방, 음주운전과 폭행입니다. 음주운전과 폭행은 우리 선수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저지를 수 있는 범죄 행위입니다. 특히 폭행은 형법범죄율에서 2위를 차지할 정도로 빈번하게 발생하는데요. 이러한 품위 손상 행위에는 어떤 사례가 있는지 만나보겠습니다. 혹시 음주운전 또한 중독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보통 음주운전에 적발된 사람들을 보면 평균 4, 5회 음주운전 경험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번 사례의 주인공인 D 선수 역시 여러 번 음주운전 전적이 있는 선수입니다. D 선수는 주량이 강한 것으로 동료들 사이에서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D 선수는 술자리를 좋아했는데요. 지난해 3월 친구들과 잡은 약속은 간단한 저녁 식사 약속이었습니다. 술을 마시지 않을 것으로 생각해 자가용을 이용하여 약속 장소에 도착했는데요. 밥을 다 먹고 재밌게 대화를 나누며 장소를 옮기다 보니 자연스레 술집으로 향하게 됐습니다. 친구들은 대리기사를 부르면 되지 않겠냐며 간단하게 한 잔 마시자고 했는데요. 친구들의 등쌀에 못 이겨 간단한 술자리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술자리는 일찍 끝나게 됐고 한 병을 마신 D 선수는 아주 멀쩡한 상태로 친구들을 배웅했습니다. D 선수도 집으로 향하려 대리기사 번호를 눌렀는데요. 그날따라 정신도 너무 멀쩡하고 집과의 거리도 가까워 대리기사를 부르는 비용이 아깝게 느껴집니다. 이윽고 D 선수는 대리기사를 부르지 않고 자신이 운전하여 귀가합니다. 이것이 D 선수의 첫 음주운전이었습니다. 술자리를 가지는 날에는 최대한 자가용을 이용하지 않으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날들의 연속이었을까요? 걸리지 않고 안전하게 귀가한 자신에게 자신감이 생겨 가까운 거리거나 술을 적게 마셨을 때는 음주운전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결과로 단속에 걸린 적도 있었죠. 그러나 이날은 상황이 심각했습니다. 술자리를 끝낸 후 지인을 태우고 귀가 중이던 D 선수는 그날따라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어두운 도로에 차 한 대 없는 상황에서 엑셀을 밟으며 속도를 즐겼습니다. 빠른 속도를 즐기던 중 차선을 바꾸며 좌회전을 하려는 순간 핸들을 너무 꺾어버립니다. 그대로 안전펜스를 들이받고 중앙선까지 침범합니다. 앞바퀴가 훤히 드러날 정도로 차량이 훼손됐으며 시설물과 주변 차량들이 피해를 받지만 유유히 사건 현장을 빠져나간 D 선수. 하루아침에 뺑소니범이 돼버린 상황입니다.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84%로 면허정지 수준입니다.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기소된 D 선수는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잘못을 뉘우치고 있다며 선처를 호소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또한 D 선수는 과거 음주운전 적발된 건이 2건이나 존재했기 때문에 소위 삼진아웃으로 불리는 제도에 따라 면허가 취소됐습니다. 이 일로 팀에서 퇴출당한 D 선수는 운전대와 더불어 야구 배트조차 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 사소한 것이라도 거듭되면 큰 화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속담입니다. 불법, 위법적 행위는 우연히도 발생할 수 있지만 이성이 있는 한 처음 범하기에는 용기가 필요할 정도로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처음 경험한 후에는 어떨까요? 두 번째는 더 쉽고 세 번째는 더욱더 쉽게 느껴집니다. 일종의 학습 효과와 만성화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은 한국 야구를 대표하는 프로 선수로서 단 한 번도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음주운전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까지 앗아갈 수 있는 범법 행위로 절대 하지 않도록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음주운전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술 약속이 생겼을 때 차를 가져가지 않고 택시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차를 가져온 채로 술을 마신 후에는 반드시 대리운전 기사를 부르거나 가족이나 지인에게 픽업을 부탁하는 방법으로 음주운전을 예방할 수 있을 텐데요. 음주운전의 문제는 비단 선수들뿐만 아니라 면허가 있는 모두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입니다. 타인이 음주운전을 하려고 할 때는 옆에서 꼭 말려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음주운전자의 차량에 동승한 사람도 처벌받는다는 거 아시죠? 음주운전, 우리 프로야구 선수들에게는 먼 나라 얘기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폭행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선수는 평소 경기가 끝난 후 술을 즐겨 마십니다. 폭행 혐의로 입건된 날도 그런 날이었습니다. 만족스럽게 경기를 끝낸 후 집 근처에서 한 잔 마신 후 귀가 중이었습니다. 기분 좋은 나머지 과음을 해 굉장히 취한 상태였죠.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로 돌아오던 중 청소부가 이 선수를 부릅니다. 이 선수를 불러세운 청소부는 선수가 길을 걸으며 버린 작은 쓰레기를 들고 주의를 주는데요. 취한 상태로 제대로 판단을 못하는 상황에서 잘나가는 프로야구 선수인 자신에게 별것 아닌 일을 가지고 주의를 주는 청소부가 탐탁치 않게 보였고 그렇게 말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청소부와 선수의 말싸움이 길어지며 화를 참지 못한 이 선수는 급기야 주먹을 내질렀는데요. 청소부의 얼굴과 허벅지 등을 구타했습니다. 이후 이를 말리러 온 동료 청소부에게도 폭력을 행사했으며 신고를 받고 온 경찰관까지 폭행을 서슴지 않은 이 선수는 그대로 경찰서에 입건됐습니다. 폭행은 어떤 방법으로 제어할 수 있을까요? 첫째, 개인의 취미생활을 가져 건전하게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상대방이 시비를 걸어올 때는 차분하게 대응하며 최대한 빠르게 자리를 뜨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는 먼저 손찌검을 당한 경우 똑같이 갚아주려는 생각을 버리고 경찰에 신고해야 합니다. 동료 선수와 함께 있을 경우에는 폭력을 사용하지 않도록 서로의 감정과 행위를 제어하며 경찰에 신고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마지막으로 음주에 대한 절제를 당부합니다. 부득이하게 술을 마실 경우에도 사람이 술을 마시는 순간까지만 하시고 술이 술을 먹는 데까지는 도달하지 마세요. 물론 술이 사람을 마시는 데까지 가게 되면 여러분은 이미 예비 범법자로서 그간 쌓아온 공든탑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지경까지 도달한 것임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선수가 아니더라도 폭행은 중범죄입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특히나 스포츠 선수들은 몸이 자산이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프로야구 선수는 아마추어 야구 선수와는 다릅니다. 프로 선수의 행동 하나하나가 한국 야구를 대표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음주운전 및 폭행과 같은 불미스러운 사건에 연루된다면 선수 개인으로는 다시는 야구를 하기 힘든 상황에 이를 수도 있으며 개인을 넘어 한국 야구의 이미지를 실추시키는 행동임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평소 팬들과의 소통 창구로 SNS를 즐겨합니다. 훈련 중 찍은 사진을 올리거나 팬들의 댓글을 자주 구경하는데요. 얼마 전 동료 선수가 타팀을 비방하는 글에 좋아요를 누른 것을 발견했습니다. 걱정되어 좋아요를 취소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말했더니 그 정도는 괜찮다고 무시합니다. 정말 괜찮을까요? 마지막 파트, 품위 손상 행위 예방, SNS 사회적 무리입니다. SNS는 나를 보여줄 수 있는 인터넷 공간으로 공개적이고 자유롭다는 특징을 가집니다. 특히나 팬들과 쉽게 소통할 수 있어 선수들뿐만 아니라 많은 연예인과 공인 역시 SNS를 이용합니다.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만큼 사회적 물의도 끊임없이 발생하는데요. 그 다양한 사례들을 만나보겠습니다. F 선수는 평소 친구들과 사용하는 언행이 거친 편입니다.
친구들과 있을 때만 거칠게 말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요. 이러한 무관심이 F선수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SNS를 사용하던 그는 며칠 전 맛있게 먹었던 음식 사진과 함께 짤막한 글을 올렸습니다. 최근 유행하는 유행어를 사용하여 글을 작성했는데요. 여기서 사용된 인터넷 유행어가 누군가를 비방하는 뜻에서 온 부적절한 단어였습니다. F선수는 이를 알지 못했고 친구들이 자주 쓰는 용어로만 접해서 당황스러울 뿐입니다. 결국 많은 질타를 받아 게시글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여론이 잠잠해지지 않자 F선수의 팀은 상벌위원회를 열었는데요. 구단 이미지 실추, 프로야구 선수로서의 품위 손상 등을 이유로 징계를 피할 수 없었고 엄중경고와 함께 자격정지 2개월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많이 진행하는 SNS 라이브 방송 관련 사례입니다. 프로야구 선수가 된 이후 팬들의 사랑을 받아 행복한 H 선수입니다. 팬들과 소통하는 것이 하루의 보람인 H 선수는 여느 때처럼 숙소에 돌아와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그러나 H 선수는 그날 라이브 방송을 한 것에 대해 후회하게 됩니다. 동료들과 술을 마시고 귀가한 뒤 켰기 때문에 취중 라이브 방송이었는데요. 시청자 및 팬들과의 소통 중 라이브 댓글로 최근 H의 성적과 더불어 취중 라이브를 지적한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잘 대응했을 H 선수는 술기운이 올라 그 댓글을 굳이 언급하며 불쾌한 기색을 보였는데요. 그대로 시청자와 말싸움이 붙었고 부적절한 언행을 하게 됐습니다. 더불어 화면을 보여주다가 개인 사진첩에 있던 동료 선수의 노출 사진을 실수로 화면에 보여주면서 더 큰 파문을 불러왔습니다. 라이브 방송이 있고 난 다음날 아침 H 선수에게 무수히 많은 부재중 전화가 쌓여 있었고 술이 깨고 나서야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 방송은 많은 사람들에게 녹화됐으며 H 선수의 행동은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공유되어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습니다. 이에 H 선수는 사과문을 게시했고 100만 원의 제재금을 내며 엄중 경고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SNS 관련 사회적 물의 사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요즘 SNS를 안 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이 자신의 일상을 올립니다. 올바른 SNS 운영을 통해 많은 팬의 사랑도 얻고 자신의 훈련을 기록하는 모습은 참 긍정적인 모습인데요. 하지만 SNS는 양날의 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무심결에 찍고 올린 사진들 혹은 언행들이 굉장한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SNS를 운영할 때는 이러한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SNS를 통해 명예훼손 등 반사회적인 행위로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킨 경우 구단 측에서도 제재가 가해질 수 있으며 KBO는 규약에 의거하여 5경기 이상의 출장 정지 또는 50만 원 이상의 제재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건강하게 SNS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나의 존재, 즉 나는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는 프로 선수라는 것을 항상 인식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진이나 내 정보를 올릴 때 역시 조심 또 조심해야겠죠. 또한 너무 심한 수준으로 맞춤법이 틀리는 것도 조금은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욕설은 올려서는 안 되겠죠. 또한 프로 선수로서의 자세를 함양하여 나의 구단과 나의 종목의 얼굴이라는 생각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팬분들을 향한 사랑 혹은 페어플레이나 화합, 노력 등의 긍정적인 모습, 우리 선수들의 잘생긴 셀카나 훈련 모습은 아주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특히나 SNS 물의를 일으킬 수 있는 게시물 또는 출처를 알 수 없는 논란의 여지가 있는 글, 특정 대상을 비난하는 글, 사회적 물의를 일으킬 수 있는 문제의 글 등은 스크랩하거나 계정에 업로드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항상 SNS에 대한 파급력을 인지하시고 운영해 주신다면 우리 프로 선수들의 SNS는 국민들, 팬분들에게 아주 긍정적으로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SNS가 될 겁니다. 이렇게 부정행위 및 품위 손상 행위 예방 교육을 진행했는데요. 우리 프로 선수님들의 앞날에 한 번쯤은 선수분들의 야구 인생을 위협할 유혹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유혹들은 비단 우리 선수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해당하겠죠. 일반인들 역시 법적인 처벌을 받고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겠지만 우리 선수님들은 그 사항에 더해 우리 야구의 명예 그리고 위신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품위 유지를 제대로 해내는 것이 우리 야구를 더 빛나게 만드는 길인데요. 유혹이 다가올 때 오늘의 교육을 꼭 기억해 주시고 단호하게 유혹을 끊어내는 멋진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불법 스포츠 도박, 음주운전, 무분별한 폭력, 부적절한 SNS 모두 우리의 품위를 내리는 행위로 조심하지 않으면 선수 생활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열심히 청소년 시절부터 진정 어린 땀으로 달려온 세월을 한순간에 무너지게 할 순 없죠. 더 빛나는 미래를 위해서 함께 노력해 봅시다. 우리의 미래는 건강한 스포츠맨십으로 더 밝게 빛날 것입니다. 스포츠맨십과 페어플레이 정신, 그리고 스포츠의 주요 가치를 모두 훼손하는 승부 조작과 불법 도박, 순간의 이득을 위해 선수 생활을 포기하실 건가요? 냉정한 승부의 세계에서 선수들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최선을 다합니다. 땀과 노력으로 이룬 결과이기에 승자에게는 뜨거운 찬사를, 패자에게도 아낌없는 격려를 보내는 것이 우리 스포츠인데요. 스포츠의 이러한 특성을 부정하는 것이 바로 승부 조작과 불법 도박입니다. 승부 조작에 가담하는 사람 중 가장 큰 피해를 보는 사람이 바로 선수들인데요. 실제 승부를 조작하는 사람으로서 위험 요소가 크며 브로커와 주동자가 주는 금액이 그들이 챙기는 액수보다 적기 때문입니다. 이 승부 조작의 배후에는 대부분 불법 스포츠 도박이 있습니다. 불법 스포츠 토토는 온라인으로 쉽게 노출되어 누구나 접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위험합니다. 합법인 체육진흥투표권에 비해 여러 제약이 없는데요. 환급률이 높고 배당금이 많아 돈을 많이 따낼 수 있다는 착각을 불러일으키지만 브로커들의 조작으로 인해 돈을 잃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사람의 심리를 교묘히 이용하는 불법 도박, 불법 도박을 위해 혹은 승률을 위해 브로커가 건네는 승부 조작 제안. 단 한 번의 실수로 붙어버린 부적절한 꼬리표를 평생 끊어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프로 선수의 모습을 가슴에 새기고 부정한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브로커가 어떤 제안을 하더라도 도박으로 얻을 수 있는 수익이 상당하더라도 여러분은 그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품위 손상 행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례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다뤄본 품위 손상 행위는 음주운전, 폭행, SNS, 사회적 물의입니다. 이 세 가지는 비단 선수에게만 해당하는 내용이 아닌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사고입니다. 먼저 음주운전에 대해 정리해볼까요? 단 한 번이라도 용서할 수 없는 것이 음주운전입니다. 나뿐만이 아니라 무고한 사람의 목숨까지도 잃게 만들 수 있어 굉장히 위험한 행위입니다. 술을 한 방울이라도 마셨다면 운전대를 잡아서는 안 됩니다. 아직 멀쩡하다, 한 잔밖에 안 마셨는데 라는 안일한 생각에서 시작되며 결국 큰 화를 부르게 됩니다. 술자리 약속이 생기면 꼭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 부득이하게 운전을 해서 갔을 경우에는 술을 마신 뒤에 대리기사나 가족들을 통해 픽업을 요청하는 것이 맞는 행동입니다. 음주운전의 원인 자체를 완벽히 차단하는 것이 확실한 예방법입니다. 음주운전처럼 술을 먹은 뒤 발생할 수 있는 사고에는 폭행도 있는데요. 술을 마신 뒤에는 빠르게 귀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 시민이 시비를 걸더라도 맞대응하지 말고 정도가 심해진다면 경찰에 신고하세요. 평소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 있다면 건전한 취미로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만드는 것 또한 폭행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프로 선수 여러분의 몸은 자산입니다. 스포츠 팬들에게 멋진 경기력으로 감동을 줄 수 있는 몸과 에너지를 폭행처럼 부정한 곳에 낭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폭력은 어떠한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는 SNS 사회적 물의에 대해서 다뤄보았는데요. 팬들과 쉽게 소통할 수 있는 창구, 건강하고 열정적이며 멋진 선수 생활을 보여줄 수 있는 창구로 SNS가 활용됩니다. 하지만 SNS는 양날의 검인데요. 그만큼 많은 사람에게 보여지는 공개적인 플랫폼이기 때문에 매 순간 SNS를 사용하기 전 한 번 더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타인을 비방하거나 부적절한 사진 및 글을 올리는 등 무분별한 논란거리로 인해 큰 물의를 일으켜 구단과 야구리그 전체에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점 명심해주세요. 이렇게 오늘 긴 시간 동안 배운 것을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본인을 지켜줄 사람, 내 가치를 올려줄 사람 모두 자기 자신입니다. 오늘 게임에서 삼진을 당하고 홈런을 맞았다 하더라도 내일 게임에서 홈런을 치고 삼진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승부조작, 불법 도박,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 내일은 없습니다. 나는 내일을 생각하는 프로다. 내일, 미래와 자신을 생각하는 당신이 프로입니다. 긴 시간 동안 집중해서 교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